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이죠. 어, 카카오톡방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네, 메일리에서 알파균 글 쓴 거 에스큐큐큐 매수했습니다. 에스큐큐큐는요, 테슬라 같은 테크 주식이 하락하면 상승하는 그런 미국의 이티에프 상품인 것 같아요. 인버스 상품이죠. 커피 테이크아웃 한국문화 독특, 어, 호주에서 보기 드문 광경. 이게 이탈리아인가요? 조회수 두 건이고요. 송경은 기자입니다. 한국에서 매일유업과 함께 자신의 이름을 내건 커피 전문점 폴바셋을 운영 중인 호주 출신 유명 바리스타 폴바셋의 이야기입니다. 제주도에서 새로운 형태의 특화 매장을 준비하는 등 신사업을 펼치기 위해 최근 한국을 찾은 그는 지난 일 일 폴바셋 제주 용담 디티 드라이브스루점에서 만났습니다. 바셋은 십 대 때부터 한 분야를 깊게 파고 싶었는데 당시엔 와인 전문가나 셰프를 생각했다며 커피와 사랑에 빠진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웠다고 회상했네요. 하루 일곱 시간 한 달 동안 모든 직원과 만난 이 증권사 사장. 대학생 창업자의 금의환앙입니다. 황순민 기자고요. 조회수 한 건입니다. 이번에 영입된 노 파트너는 카이스트 엠비에이 이 학년 때 창업한 학생 창업자 출신입니다. 이천십칠 년 프라이머에서 첫 번째 투자를 받았고요. 이후 그는 김재현 당근마켓 대표에게 발탁돼 당근마켓 초기 멤버로 주요 서비스들을 기획 출시하며 성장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아요. 이번에 프라이머 펀드에 개인 출자하면서 동시에 파트너로 합류하게 됐죠. 납품업체 부당 징수한 지에스 이십오 공정위 이백사십사억 원 과징금 물게 됐네요. 알파균이 지에스 우선주도 사고 있는데 매도 의견 나왔습니다. 사모펀드가 교육회사 탐내는 이유는 뭘까요? 엠비케이 파트너스 메가스터디 교육인수 물밑 협상하고 있네요. 학력 인구 감소에도 사교육비 지출은 여전히 코로나십구 이후 에듀테크 성장 가능성 업입니다. 제이의 스카이코비원 찾아라. 백신 개발 성공해야 변이에도 신속 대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좋아요가 하나 있었습니다. 누가 좋아요를 해주셨어요? 박수경 육십이 시 홍흥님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어, 백신들 리스트가 좀 나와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요, 어, 재조합 백신으로 일 상, 이 상, 삼 상 한 내용 좀 나오고요. 셀리드, 뭐 지원 생명과학, 유바이오로직스, 큐라티스, 아이진, 에스티팜 등등이 있습니다.
천자 칼럼 배터리를 구독한다고 라고 하네요. 예, 구독에 대한 용어 정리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어, 옛날에 최초는 뭐 천구백십, 천육백십칠 년도에 크라우딩 펀딩 형태의 구독이 있었다고 합니다. 투자기재 버핏 몰빵형이라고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은 애플인 것 같아요. 조회수 두 건입니다. 박주영 기자고요. 버크셔 해서웨이 투자액 삼천삼백구십오억 달러, 약 사백사십삼조 오천구백억 원 중 사십일 점 사 퍼센트 이하 칠월 이십사일 기준 세계 최대 정보기술 아이티 기업 애플에 집중돼 있는데요. 펀드 등을 제외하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애플의 최대 주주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애플 주식을 매입하기 시작한 버크셔 해서웨이는 올해도 애플 주식을 사들였고요. 지난 일 분기 애플 주가가 사흘 연속 하락하자 버크셔 해서웨이는 육억 달러 상당의 애플 주식을 추가 매수했죠. Fed 긴축 후폭풍, 사모펀드 엠 앤 에이 시장 동가뭄, 조회수 한 건입니다. 사모펀드 운용사들이 최근 인수합병 엠 앤 에이 자금을 마련하는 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피에프 운용사 등 투자회사들은 인수 대상 기업의 자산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 레버리지 론을 받아 자금을 조달하는데요. 어, 미국 중앙은행 페드의 기준금리 인상 등으로 채권 가격이 하락하자 은행들이 레버리지 론으로 손해를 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때문에 최근 주요 은행은 투자회사에 신규 대출을 해주는 걸 꺼리는 상황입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밴드, 카카오톡, 데일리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